자, 인형제조 백팔십 번 부탁드립니다. k-2 원하시고요. 대리서약도 가능하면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대리서약은 또 나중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k-2 혹시 뭐 다른 거 있어요? 뭐 못 먹은 거 아니면은 코 안, 자, 티렉, 어, 그래요. 자, 댕댕이, 흥국이 팔, 잠탱이 구십오, 구십칠, 라플비 다 있네? 다 있죠? 에이알? 예. 전부 졸업. 티렉이만, 티렉이랑 k-2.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자, 시작부터 타르 축하드리고요.
頑張れー。
이제 멸망전 한번 찍으셔야죠.
<laughs> 그럼 어, 아이고, 어, 어.
頑張れー。
아, 오성은 가탑이랑 k-2 빼고 다 갈면 됩니다.
아, k-2 가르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오성 떴네요. 자, 구십칠 시간 축하드리고요. 갈게요. 예. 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뭐 다 가르라고 하시니 뭐 리액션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자, 타르 한 번 더. 자, 오십육 다시 일 식 코어 개 나오네요. 근데 확실한 거는 코어가 이렇게 많아도 내가 지금 벌어주고 있잖아. 또 코어 이렇게. 어? 그래도 어, 이렇게 코어 벌어주고 있지만 그래도 티레기한테는 코어 매겨주기 싫다. 그쵸? 어, 그치? 음, 어차피 저는 공감도 못하고 우리 군대 얘기하시면 한도 끝도 없어요.
頑 張れー。
기분 탓인가? 아까 백이십 번 돌렸을 때에도 삼백오십이라 삼백오십오 나왔었는데 하하하. 하하하.
아, 이거 앞선에서 다 뽑아서 그런 거네. 자, 리, 어. 음, 음, 어, 음, 어, 음, 음, 그래요. 예. 자, 음, 자, 평범한 우리 소린이 계정분이었다면 아주 미치도록 제가 리액션 해드렸겠지만 이분에게는 의미가 없다. 예, 모든 에이알이 오랭이다. 티렉이 빼고요. 자, 구간 한번 바꿔봅시다. 구간. 되게 잘 나오는데 되게 의미가 없게 나오죠 지금. 어. 자, 자, 리베로 하나 더. 아, 한국이 세 개째. 아, 이제 안타까울 지경이다. 이렇게 잘 나온, 진짜 잘 나오는 거, 엄청 잘 나오는 거거든 이거?
ジーよんいちです。ご主人様、私を連れてって。
이게 지금 엄청 잘 나오는 거예요, 일반 계정이면은. 그래서 일반 계정이면 진짜 엄청 잘 나오는 건데 지금 이게.
はじめまして。エルはちごエーワンです。指揮官。
할 수 있다. 타르. 자, 우유. 야, 코어가 급증한 것 같은데 뭔가? 제 생각만 그래요? 야, 진짜 나왔다. 야, 진짜 나왔는데?
頑張れ。
일단 삼링 감사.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자, 일단 티레기. 아, 이게 아닌데. 뭔가 꽈타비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다 소총 들고 막 기관총 들고 이러고 전장 나가는데 지는 혼자 그냥 그냥 뭔가 털레털레 밥만 먹는 것 같아 뒤에서. 어, 갔다 와! 밥 먹고 있을게! 하! 화이팅! 이러고 뒤에서 음, 꿉쩍꿉쩍 음, 어, 이런 느낌 아니냐? 코몬 괴물. 심지어 더럽게 나오지도 않아요.
頑張れ。
그냥 이참에 타보르도 키워봐야 겠네요. 얘 의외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웬일이지?
내가 건드려서 그런 것 같은데? 캐릭터 진짜 환상적이네. 타르 혹시나 해가지고 제가 안 갈았어요. 타르 진짜 좋아요. 근데 키워보세요. 타르가 어지간한 오성보다 화력 괜찮아요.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 이렇게, 이렇게 비껴나가면, 아, 와, 진짜. 야, 이렇게 비껴나갈 수가 있냐? 아니, 이렇게 비껴나가는 게 말이 되냐? 이거는
頑張れ。
뭐야 이거 잠탱이만 뽑으면 엑조디아네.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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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제발 카미사마! 제발! 제발! 아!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다고! 잘 뽑으면 뭐해? 아, 진짜 오지게 잘 뽑는데, 와!
頑張れ。
육천이백육십사 중제주 한 번만 돌려주실 수 있나요?
알았어요. 아, 이게 다른 계정이면 개 초대박이지 진짜. 이게 다른 계정이면 초대박이 초대박. 무조건 YouTube 감이지 이건. 아니 오지게 잘 뽑았는데 망했어. 이게 무슨 말이야, 막걸리야 이게. 어? 봐 이거. 우, 우유는 가로. 댕댕이 두 개, 흥국이 세 개, 타르 다섯 개, 팔, 구십오씩, 구십칠씩, 라플비 티. 아, 진짜 잘 뽑았는데. 자, 중형제조 한번 갑시다. 제발 최소한 여기서라도 한번 뭐 해주자.
頑張れ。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 엄청 아쉽네요. 잠탱이 뽑혔으면 YouTube 각인데 챗.
야, 알고 보니까 YouTube 각 만들어준 거냐? 어, 오졌다리 후원 감사합니다. 갑시다, 중형제조. 진짜 오지게 뽑은 거예요 정말로. 갑시다. 개새끼야! 야, 이거 진짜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야, 아니 이거는 아니잖아요 진짜. 이게 뭐냐고! 야, 이게 뭐야? 야, 지금 AR clear냐? 클리어네? 와.
頑張れ。
야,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 와. 백칠십, 백팔십 장 k-2 빼고 all clear. 와, 이거 멘탈이 안 돌아와. 와. 감사합니다. 아무튼.